반갑다, 이 세상 모든 거상을 즐기는 거상러들아. 오늘은 좀 색다르게 교육적인 컨텐츠를 하나 할까 한다. 이딴 이십 년 다 된 존망게임에 무슨 교육적인 컨텐츠냐 할 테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나은 것 같아서 내가 총대 메고 한번 해보겠다. 뭐 논문 써서 거창대 거상 박사학위까진 아니더라도 학부 졸업생쯤은 되니까 나름 공신력 있다고 여기면서 풀어나갈까 한다. 어차피 영상 눈높이는 초보자나 뉴비들에게 맞춰서 고인물, 썩은 물, 석유 같은 분들은 과감하게 뒤로 가길 추천한다. 다뤄볼 주제는 바로바로 디버퍼에 관한 것이다. 이 영상을 보는 거상러들은 과연 거상에서 가장 강한 캐릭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는가? 사천왕? 글쎄. 사천왕이 물론 세지만 디버퍼들이 없이도 과연 그 강함이 계속 유지가 될까? 우리가 세다고 느끼는 사천왕들이나 다른 캐릭터들은 전부 다 그 뒤에서 디버퍼들이 서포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강함이다. 왜 사람들이 처음에 이백오십 주박이나 이백오십 허영부터 맞추라고 하겠는가? 생각해보면 충분히 납득이 간다. 서론은 여기까지 하고 바로 알아보도록 하자. 후비고! 시작하기에 앞서 무작정 디버퍼들에 대해서 알아가기보다는 그래도 디버프의 종류들과 캐릭터들이 사용하는 대표적인 마법 계열 및 타격 계열 스킬들을 대충이라도 알아보기 위해 서론을 맛보고 본격적으로 본론에서 디버퍼에 관해 아가리를 털어보겠다. 일단 내 기준에서 부르기 편하게 그냥 마저깍, 타저깍, 둘 다 깍으로 표시했다. 마저깍이란 몬스터의 마저를 감소시켜 아군의 마법 계열 스킬 데미지를 증가시키는 디버프로서 대표적으로 주박청음이 있고, 타저깍이란 몬스터의 타저를 감소시켜 아군의 타격 계열 스킬 데미지를 증가시키는데 대표적으로 허영갑주가 있다. 둘 다 깍은 몬스터의 마저와 타저를 모두 깎아서 마법 계열 또는 타격 계열 스킬 데미지를 증가시키는 것으로 대표적으로 복명음이 있다고 할 수 있겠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저항력 감소 방식에 대해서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자. 예를 들어 몬스터 저항력이 삼백 퍼센트인 상태에서 십 퍼센트를 감소시킨다고 한다면 삼백의 십 퍼센트인 삼십 퍼센트가 아니라 삼백 퍼센트 마이너스 십 퍼센트는 이백구십 퍼센트, 즉 비율적 감소가 아닌 절대적 감소를 말하는 것이다. 단, 몬스터들이 사용하는 진어영이나 진주박 같은 경우 비율적 삼십 퍼센트 감소를 말하는데, 예를 들어 앞서 말한 삼십 퍼센트가 삼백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는 이백칠십 퍼센트가 아니라 삼백의 삼십 퍼센트, 즉 구십 퍼센트가 감소되어 이백십 퍼센트가 된다는 말이다. 그래서 뚜까 맞으면 그렇게 반계탕을 찾게 되는 것이다.
마적각의 첫 번째 타자는 개네차다. 국적은 킹갓 조선이고 황룡금침이라는 아이템을 이용해서 주박이 사용 가능한데 허영도 마찬가지지만 이 주박은 시전자의 레벨이 높을수록 지속시간과 범위가 증가하고 저항을 깎는 수치도 증가하는데 구체적으로 따져본다면 만렙 기준 오십일 퍼센트를 깎는다. 시작하기 전에 저항 감소 방식에 대해서 알아봤으니까 이 오십일 퍼센트는 비율적 감소가 아니라 절대적 감소임을 알아두자. 흔히 많이들 하는 질문 중에 음양사 이백 렙과 이백오십 렙 차이 있나요? 라는 질문인데 이백 렙 기준 사십일 퍼센트를 깎아서 만렙과 십 퍼센트 차이 나지만 거상에서 저항 십 퍼센트 차이는 어마무시한 차이라는 것만 알아두자. 처음에도 말했지만 괜히 이백오십 주박 이백오십 허영하는 게 아니다. 옛날이야 이백오십 디버퍼들이 비싸서 그렇지 요즘은 경험치 인플레이션으로 개나 소나 이백오십 디버퍼를 가지고 있어 몸값도 떡락해서 웬만하면 시작할 때 하나씩 장만하고 출발하자. 특징으로는 이 차 이상부터 스킬을 사용하기 위해서 캐시템인 봉기부가 필수적으로 필요하고 개흑천왕보다는 기본 저항이 준수하다. 하지만 황룡금침이 주작서버 기준 십억 정도로 처음부터 갖추기엔 다소 무리가 있다는 특징도 있다. 이빠따로 개조 흑룡차, 통칭 미니기린 개흑천왕. 국적은 방사능국. 스킬은 주박인데 황룡금침이 필요 없어서 제일 보편적으로 사용되는 주박장수다. 개흑차만 가지고도 피피티 이, 삼 페이지 분량이 나올 만큼 광탄 이전 거상의 한 시대를 풍미한 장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다 말하자면 입 아프니까 그냥 한 단어로 끝내겠다. 개흑천왕. 세 번째로 원주민 무당 및 원주민 장로, 국적 타이완 넘버원. 특이하게 용병이나 장수가 아닌 몬스터인데 황룡금침이 있다면 주박이 가능하다. 하지만 황룡금 침값도 부담인데 자체 몸값도 원주민 장로 같은 경우 봉돌 열아홉 개가 들어갈 만큼 비싼 편인데다가 아웃사이더 속사포 랩마냥 자체 힐 속도가 너무 빨라서 사용하는 유저의 말에 따르면 주박이 너무 씹힌다는 평이다. 나는 무당인지 장로인지 이름이 너무 헷갈린다. 뭔 작명을 이딴 식으로 해놨냐, 진짜 계열받네. 아. 사빠따로 꿀벌, 국적 국경 없는 사회. 이놈도 몬스터인데 황룡금침이 있다면 주박이 사용 가능하다. 개흑차보다 기본 저항은 후달리지만 원주민 장로나 원주민 무당보다는 사용 빈도가 높아 장수칸을 절약하기 위해 개흑차의 대체제로 사용되어 있는 실정이다. 오빠따, 이름에 주의하자. 각성 섹스노카미, 국적 성진국. 스킬로 쇼군의 분노를 사용하는데 쳐맞으면 십오 초 동안 마저 오 퍼센트를 깎는다. 주박과 다르게 레벨과 상관없는 고정 수치고 주박과 복명음 또는 파동과 중첩이 가능하다.
미나모토와 함께 단거간지 라이벌 구도도 형성 중인데 개인적으로 성능만 좀 더 좋으면 계속 데리고 다니고 싶은 놈이다. 육빠따, 좆국, 국적 무정부주의. 백 퍼센트 디버퍼는 아니지만 스킬 특성 중에 화상이라는 특성이 마저를 십오 퍼센트나 깎아버리기 때문에 한번 넣어봤다. 자, 이제 타적각으로 넘어오자. 일빠따로 타이완 넘버원의 딸 개봉비다. 거울 무기가 있다면 허영 사용이 가능하고 메커니즘은 주박과 같으니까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자. 역시나 이 차 이상부턴 무기 스킬을 사용하기 위해 봉기부가 필수고 주박이 개흑차라면 허영은 개봉비라고 할 만큼 대표적인 허영 debuffer 장수다. 개흑차와 다르게 기본 마저가 높지만 자체 leveling 수단이 수동적이라서 육성이 약간 힘들다. 이빠따로 개불랑. 국적은 미세먼지의 주범 지구의 암덩어리. 마저각의 황용금침처럼 대장군포가 있어야 허영을 쓸 수 있다. 기본 저항력 봐라. 거의 마적 A급. 어우. 삼빠따로 인도의 각슈크림빵. 가장 최근에 등장한 각성장수로서 대장군포를 이용하여 허영 십 가능. 하지만 인도 장수답게 이 차 전직을 위해선 브라흐마의 권능이 필요하고 각성 비용 또한 만만한 게 아니다. 여기에 봉기부는 덤. 개불랑과는 다르게 기본 저항력이 타적에이. 사빠따로 웬 티비에서 칠판에 뭐 적으면서 소리치시는 스님이 나오셨다. 국적, 착장, 죽장. 스킬로 풍룡의 숨결을 쓰는데 맞으면 십오 초간 타저가 십 퍼센트나 감소한다. 근데 이 각도올은 허영, 복명음 또는 파동과 중첩이 되고 디버프는 아니지만 씨씨기까지 있으며 공중몹한테는 오십 퍼센트 추가 딜까지 있어서 딜량도 괴랄하다. 이게 흉수냐 씨벌? 어우. 드디어 나왔다. 타적각의 십사 기 장수 각성 아르주나다. 비록 인도 장수에다가 각성 비용까지 있지만 그걸 감안하더라도 십사 기인데 만렙 기준 저항력을 이십오 퍼센트나 깎아버리고 이거는 허영, 복명음이나 파동과 심지어 중첩까지 돼버린다. 게다가 나중에 무기 껴주면 귀신탄까지 사용 가능해서 이건 뭐 전천후 씨발장수가 돼버린다. 게다가 초상화까지 개이프네. 미모와 성능까지 갖춘 그녀는 도대체. 이젠 타저와 마저 둘 다 깎는 친구들인데 일빠따로 각즈미 되시겠다. 각즈미가 소환한 소환수한테 맞으면 이 퍼센트씩 까지는데 삼 회까지 중첩되니까 총 육 퍼센트를 깎는다고 보면 된다. 당연히 주박 허영 복명음 또는 파동과 중첩이 되고 실전에서 사용 가능성은 미지수다. 나는 지금 주막에 노말 아즈미가 있는데 나중에 각성해서 한번 사용해보려고 대기 중이다. 써보고 후기 남겨드림. 둘 다 깍의 대표주자 씨제이 엔투스 소속 주작작 주주작 일반 주작의 부리나 고급 주작 부리를 이용해서 복명음을 뿅뿅 날려 몬스터의 탐화절을 무려 각각 십오 퍼센트씩이나 지워버리는 디버퍼의 큰손이다. 하지만 스킬 자체가 투사체인데다가 일자 스킬이라서 사용을 위해선 어느정도 숙련도가 필요하고 스킬이 지상 판정이라 공중 몬스터한테는 안 통한다. 코끼리 등장 이전 필수 조합 구성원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다 코끼리 등장 이후 찬밥 신세. 복명주작이 저물어가는 태양이라면 이 친구는 떠오르는 태양, Rising Sun, Son of Rise, Husband of 민요린, 아이라바타, 통칭 코끼리 되시겠다. 아이라바타의 상하를 이용해서 파동을 써서 신수 주작의 복명음과 같은 효과를 내는데 즉발 시전에다가 범위도 조싸기로 넓어서 세 살 먹은 어린애도 사용할 수 있을 만큼 사용하기 쉽다. 요근래 봉돌 떡상의 주범이기도 하며 참고로 필요봉돌은 백다섯 개인데 어휴 현질 존망겜. 이건 번외라고 해도 무방한데 장수, 용병, 몬스터가 아닌 신수부다. 그 중에서도 주작부인데 전투 돌입 시 아기 주작이 나와서 몬스터의 스킬을 따라하는데 몬스터들의 허영이나 주박을 그대로 따라하기 때문에 한번 넣어봤다. 한때 진어형 진주박까지 따라하기가 가능해서 순간 떡상했지만 에이케이의 패치로 지금은 불가능하다. 좀 도움이 됐나 모르겠다. 이 영상이 초보자들이나 뉴비들에게 한 줄기 등불이 되길 바라면서 또 기존에 알고 있던 사람들은 다시 한번 되새겨보는 차원에서 제작해봤다. 다들 즐거워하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보자. 바이바이.